네, 조금 이제 쉬셨죠? 이제 몇 문제 안 남았으니까 조금 힘 좀 내세요. 기운들이 다 빠져서. 자, 일단 64번이에요. 잠복기보다 세대기가 짧아서 감염력이 높은 감염병은 솔직히 그렇지는 않은데. 그치? 우리 호흡기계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호흡기계 하면 균이 먼저 나온다, 증상이 먼저 나온다. 예, 균이 먼저 나온다. 그래서 균이 먼저 이렇게 나오고, 그렇죠? 그리고 증상이 그 다음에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결국 세대기 하면은 균이 가장 많이 나올 때 요 세대기를 얘기하는 거죠. 세대기가 있고, 잠복기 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잠복기라고 보시면 돼. 그치? 그러니까 증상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게 잠복기죠. 그래서 자, 보시면 거기 뭐라고 써 있었냐면, 자, 잠복기보다 세대기가 짧대. 그치? 잠복기가 좀 길죠? 세대기보다. 예, 그래서 감염력이 높은 거, 호흡기계. 그럼 소화기계는 어떻게 되는데? 이게 요 호흡기계. 소화기계는 자, 증상이 먼저 일어나는 거죠. 증상이 먼저 일어나고, 그다음에 균이 뒤에 나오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세대기죠. 이게 세대기, 세대기. 그리고 잠복기는 요거네. 조그만 거. 이게 잠복기네. 그렇죠? 그러니까 세대기가 잠복기보다 훨씬 길죠. 근데 비해서 호흡기계는 세대기가 더 짧아. 잠복기보다. 예. 그러니까 아, 맞긴 맞네. 잠복기보다 세대기가 짧아서 감염력이 높은 질환은 홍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답은 4번. 호흡기계 발진티푸스 2잖아요. 이건 호흡기계 소화기가 아니라 이건 매체, 그러니까 그 균에 의한, 그러니까 그 이에 의한 거니까. 그다음에 일본 내염 모기, 장티푸스 소화기계, 그죠? 홍역, 호흡기계. 그러니까 답은 4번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번. 자, 65번입니다. 아래 글에 해당되는 법정 감염병을 묶인 거. 자, 국내에 새로 발생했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는 감염병. 이래서 딱 나와야 되는데. 자, 국내 유입이 우려되는 해외 유행 감염병. 우리가 알고 있는 뭐예요? 사군을 얘기하는 거지. 죽을 사자 사군. 다만 갑작스런 국내 유입 유행이 예견되어 긴급히 예방관리가 필요해서 장관이 지정하는 감염병. 예, 사군이 맞네요. 그럼 사군에 해당되는 거. 와, 우리 사군도 외워야 돼. 우리 1, 2, 3군을 열심히 외웠거든요. 사군도 외워야 돼. 근데 제가 사군 외우기 진짜 힘드니까 유명하면 무조건 사군으로 하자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유명한 거 2번 신종 감염병 증후군 지카 바이러스. 예, 대표적인 사군이잖아요. 그리고 야토병. 자, 바이러스성 출혈 하면은 뭐 아까 배웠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네, 라토, 뭐, 그치. 바이러스성 출혈하면 세 가지 기억나실 겁니다. 요거 결국 답은 2번이네. 이거는 사군을 외워야 되는데 외우기 힘들고 하여튼 답은 2번입니다. 2번. 4번이 아니라 답은 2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4군까지 시험 문제 나오면 진짜 힘들긴 하겠다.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4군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자, 66번이에요. 자, 우리나라 국가 감염병 관리 체계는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거. 아까 첫 번째 시간에 얘기한 거 기억하시나요? 맨 처음에는 관심, 그 다음에 주의, 경계, 심각. 심각은 예, 우리 레드 기억하실 겁니다. 또 기억 안 나신다네. 자, 앞으로 가보세요. 오늘 나눠드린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 보기에 어디 있어? 마지막 장인가요? 거기에 있을 텐데 거기에 보시면 자, 마지막 그 이론의 마지막 단계, 예, 거기 보시면 1단계 관심 blue, 2단계 yellow, 3단계 orange, 그 다음에 4단계 레드. 앞자만 따서 외울 수 있나? B, Y, O, R, B, Y, O, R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되겠다. Blue, yellow, orange, red. 예, 이렇게 해서 단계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색깔을 물어보는 건 아니야. 물론. 그래서 관심, 주의, 경계, 심각. 그래서 답은 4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67번입니다. 자, 계산하는 거 나오네요. 자, 어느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주요 감염병에 대한 면역을 가진 인구 비율을 조사한 측정 결과이다. 질병의 유행을 일으킬 위험이 있어서 예방접종이 우선 필요한 감염병. 예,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 문제 보면서 뭐가 생각이 나야 되냐면 한계 밀도를 생각하셔야 돼. 결국 한계 밀도를 계산을 해. 그리고 요거하고 거기 지역사회 면역인구 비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역사회 면역인구 비율이 그 한계 밀도 밑으로 떨어지면 이거는 빨리 조치를 취해야 될 거. 근데 그 위야. 그러면 이거는 충분하니까, 면역인구가 충분하니까 뭐 상관없겠구나라고 보시면 돼. 그러면 결국 한계 밀도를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 한계 밀도 구했던 거 기억하시나요?